이재아ENG 흐름 입니다. 오늘은 요 대성 공구에서 케이블 전용 탈피칼 유료 광고가 들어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보내주신 비용은 제 사리사욕을 위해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대성 공구에서 저에게 광고를 좀 의뢰를 하실 때 제가 옛날부터 요 칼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뭐 4, 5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날이 잘 살아있고 제품 써보니까 만족도도 좋고 해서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승낙을 했다? 아닙니다. 우리 그 대표님이 저한테 승낙을 해주신 게겠죠. 그죠? 아주 기분 좋게 광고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대성 공구에서 조선소 쪽에 단말하시는 분들이 이거 많이 사용하시고 납품도 그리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케이블 단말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뭐 수백 가닥 수천 가닥을 까야 되는데 어찌 뭐 그 카트칼로 까고 앉았겠습니까? 그죠? 요런 전용 칼을 가지고 다 까는 거죠. 그죠? 이거는 장점은 그거죠. 그죠? 큰 숙련도 필요 없다. 카트칼과 다르게 큰 숙련도가 필요 없다. 뭐 요게 제일 큰 장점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카트칼은 조금 숙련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죠? 우리가 일하다 보면 어떤 공구들은 반드시 내가 숙련을 해야 되는 공구들이 있고, 어떤 공구들은 내가 숙련을 하지 않아도 되는 공구들이 있고, 그 중에 얘는 숙련도가 하급 정도 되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구이지 않나 싶습니다. 외형을 한번 소개를 해준다면은 빨간 손잡이는 칼날이 짧은 거, 그 다음에 검은 손잡이는 날이 깁니다. 손잡이 사이즈는 다 똑같은데 날이 길고 짧고 차이가 있다. 날이 짧은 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어용 케이블 4square, 6square, 16까지는 문제가 없어 보이고, 긴 칼은 35, 40 이래 되면 짧은 칼이 약간 후킹하기가 조금 이게 각이 잡혀서 잘 안 됩니다. 그죠? 그럴 때 이제 긴 칼을 쓰는 거죠. 그죠? 같은 빨간 칼 중에서도 얘는 이렇게 잡으면은 오른손잡이 날이고, 얘는 이렇게 잡으면은 왼손잡이 날이죠. 그죠? 날을 쓴 방향이 다릅니다. 짧은 날도 있고 긴 날도 있으니까 자기가 기호에 맞게끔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제가 한 4, 5년 썼는데 아직까지 날이 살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날도 상당히 강한 것 같습니다. 뭐 하이스 날이라 그러시던데 하이스 날로 만들어졌다. 손잡이가 연질의 고무재질이라서 그립이 좋다. 그리고 작다. 여기 또 자석이 있어서 <laughs> 함에 탈피하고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좋은 장점들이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안전캡이 있어서 툭 밀면 빠지고, 또 고정할 때는 또 딸깍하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아, 실리콘 뭐 요런 것들로 해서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요걸 들고 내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다른 전공들한테 지어줬을 때 어떤 피드백이 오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모든 공구는 내가 숙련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작업하기 위해서 우리가 몇 번 사용해 봅니다. 그죠? 우리가 일반 커트칼과 다르게 전용으로만 쓸 수 있죠. 그죠? 전공들이 커트칼을 쓰는 이유는 단 하나죠. 그죠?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탈피도 하고 삐지도 내고 하려고 커트칼을 쓰는데 얘는 전용 칼인 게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그죠? 우리가 칼을 잡을 때 항상 손이 위에 있고 칼은 뒤에 있어야죠. 요 칼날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만약에 다친다 하더라도 커트칼보다는 훨씬 작게 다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칼을 잡을 때는 반드시 손은 칼 위에. 자, 해보겠습니다. 칼을 먼저 이렇게 얘를 딱 꽂고 난 다음에 살짝만 탁 당기면, 살짝만 탁 당기면 칼이 요까지 하면 쏙 파고 들어갑니다. 그죠? 칼이 쑥 파고 들어가는 느낌이 난단 말이죠. 그죠? 그런 다음에 얘를 잡고 그대로 수평을 유지하게 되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 칼날이 한쪽 면으로만 가공되어 있거든요. 내가 억지로 틀지 않는 이상은 안에 내피를 파고 들어갈 우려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근데 도르코 칼은 양쪽으로 칼이 나 있기 때문에 조절을 정확하게 해야만이 내피를 안 파고 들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칼들은 큰 숙련이 필요 없는 겁니다. 한쪽 면으로 가공이 되어 있고 내가 탈피하기 쉽게끔만 되어 있는 거라서. 자, 하고 난 다음에 그냥 자연스럽게 쭉 모양대로만 쭉 당기면 되는 겁니다. 쭉 당겨내면 요렇게 탈피할 수 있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대로 안에 내피는 그대로 손상되지 않고 그대로 탈피가 되는 거 아닙니까? 요렇게 벗겨난 다음에 그대로 선을 딱 벗겨내면 되는 거죠. 다음에 파워용으로 쓰는 CV 전선 한번 해봅시다. 그죠? 자, 칼을 갖다가 똑같이 한번 안으로 파고드는 느낌 날 만큼만 탁 안으로 파고들었단 말이지. 나를 수평으로 세워서 쭉 당겨내면, 그죠? 쭉 당겨내면, 그죠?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요 부분은 요 후크, 요 부분은 요 후크 모양으로 한번 딱 이렇게 원을 한번 탁 대충 딱 잡아주고, 그죠? 얘도 이렇게 후크 모양으로 다시 원을 한번 탁 잡아주면, 탁, 그죠? 그런다, 오, 재수. 그런 다음에 요 후크로 다시 요렇게 안에 비닐을 쭉 당겨주면, 예, 그대로. 그런 다음에 뒤를 쭉 당겨서 쭉 당겨내면 되겠죠. 그죠? 나는 이거 몇 년 사용해봐도 편하게 사용하는 제품인데 가장 큰 장점은 얘가 숙련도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숙련이 하는데 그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 도르코 칼 같은 거는 솔직히 숙련을 좀 해야 되거든요. 아무나 했다가는 여러 죽거든요. 이게 내가 4, 5년 썼는데도 요 정도의 칼날이 살아있다는 거는 괜찮죠. 그죠? 새로 받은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칼날을 자꾸 폭 찌른 다음에 오케이, 요렇게 하면 딱 들어갔단 말이지. 너무 숙련이 필요 없나? 그런 다음에 쭉 당겨, 쭉 당겨내면 이게 훨씬 날이 잘 듭니다. 역시 새 거는 새 거네. <laughs> 역시 새 거는 새 거네. 그런 다음에 똑같이 얘랑 같이 요렇게, 다음에 얘랑 같이 요렇게, 그죠? 그런 다음에 다. 날이 훨씬 잘 도네. 쐐기. 쟤도 안 나쁜데 얘 날이 잘 도네. 아, 새 거 사십시오. 새 게 훨씬 잘 듭니다. 새 게 훨씬 낫네. 어? 10스퀘어. 오호, 요런 것도 자연스럽게 펜슬링이 일어나네. 괜찮네. 좋다. 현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우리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볼 수 있게끔 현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왔습니다. 자, 전기 경력 몇 년?
이제 한 달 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건 갈고리잖아. 갈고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후크를 이렇게 한번 탁 해. 후킹 됐지, 그지? 그런 다음에 요 날을 진행 방향으로 쭉 당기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쭉 전선하고 피부로 타고 내려오잖아. 그지? 네가 한번 해봐봐. 그렇지. 후킹 딱 하고 칼을 딱 잡고 그대로 쭉 잡아 당겨 봐봐. 아니, 왜 칼을 뒤집어?
뒤로 가지?
<laughs> 그러니까 칼을 요렇게 잡았으면 요렇게 후킹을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배를 탁 따야지. 이렇게 들어야지. 손 봐봐. 칼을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딱 걸고 후킹을 딱 해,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내 손을 요 위로 딱 해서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게 어려워? 아니, 이거대로 이렇게 쭉 잡아 당기는 건데 왜 어렵지? 다시 후킹. 그렇지.
힘 빼야 되는구만.
그런 다음에 칼을 갖다가 피복하고, 그렇지. 도치하고 사이를 쫙 잡아 당긴다 생각. 그렇지. 그렇지. 쭉 잡아 당기네. 쭉 끝까지 쭉 당겨.
왜 이게 뒤로 가는 거야?
나는 한 손 가도 되는데 <laughs> 왜 두 손가 안 되지 이게. <laughs> 자, 얘를 딱 잡고 쭉 잡아 당기면은 피복하고 다 분리되구만. 자, 라스트. 자, 후킹. 언제 감 잡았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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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 잡았다, 감 잡았다, 감 잡았다. 됐어. 칼보다는 위험하지 않고, 그지?
네.
그리고 한 두 서너 번만 연습하면, 그지?
네.
금시하겠지, 그지?
네.
그러면 이제 요 우리 16, 4C 한번 해볼까? 어?
네.
그냥 이렇게 후킹. 그 다음에 쭉 잡아 당기는 거지. 요 면 따라 쭉만 잡아 당기면 되는 거야. 칼 같은 경우에는 전공들이 대부분 칼로 하거든. 근데 손을 이렇게 잡아, 칼을. 요걸 이렇게 똑같이 후킹 탁 한 다음에 요 면대로 쭉 당겨낸단 말이야. 근데 칼은 미끄러지면 내 손을 많이 끄니까. 얘는 날이 짧잖아.
네.
얘는 날이 짧으니까 손잡이가 이렇게 딱 잡으니까 내 몸을 이렇게 만약 탁 치더라도 내 손에 걸려갖고 이게 안 박히는 거야.
네.
박혀도 끝만 탁 훌치 먹는단 말이야. 근데 도루코 칼은 어떻게 돼? 그냥 쫙 버려버리거든. 손 다친 사람 엄청 많아.
칼은 반드시 숙련을 해야 돼. 내가 연습을 해야 되는 품목이야, 이게. 전문적으로 만들어 놓은 공구가 있으면 그냥 후킹 한 다음에 쭉 잡아당기면 되는 거지. 자, one more time. 자, 천천히 천천히 할게. 자, 천천히 한다. 후킹. 그렇지. 나를 이 손을 좀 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끝까지 탁 당겨봐봐. 그렇지. 그렇지. 피복을 쫙 벗겨내지. 좋았어. 그렇게 하나 미고 또 반대로 하나 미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뒤로 탁, 그렇지.
좀 부족한가?
많이 부족하지. <laughs> 많이 부족하지. 그렇지. 그러니까 칼로 하기는 너무 위험한 것들을 여기 대성에서 만든 거야. <laughs> 니는 칼 주면은 딱 10분 안에 손가락 날리 묻겠는데. 어? 다시. 자, 25, 40. 요거 딱 까보자, 요부터. 자, 후킹. 그렇지. 그런 다음에 딱 전선하고 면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힘 안 들잖아, 지금.
네.
힘들어?
안 들어요?
안 들지, 그지? 그렇지. 그렇지. 칼로 한번 꼭, 그렇지. 그 후크가 걸리는 이유가 뭐겠노? 피복 벗길 때 좀 유리하겠지, 그지?
네.
<laughs> 온몸을 다 쓴다. <laughs> 온몸을 다 써. 자, 됐어. 자, 피복을 뒤로 탁 꺾어. 아니, 피복을 꺾어. 전선을 꺾지 말고. <laughs> 그렇게 했지? 그럼 여기잖아. 이 후크가 있잖아, 후크가.
네.
후크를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돌리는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뒤로 잡아서, 그지? 요렇게 돌리면, 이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밀면 탁 골라지잖아. 이빨만 딱 준다고. 괜찮지 않아?
네.
그지? 그런 다음에 얘들을 요렇게 뺀 다음에, 그지? 후크로 딱 걸어갖고, 어떻게? 많이 편해지지, 그지?
네.
근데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필요하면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잖아. 여기다 이렇게 탁 붙여놓고 하나 까고, 붙여놓고 하나 까고, 붙여놓고 하나 까고 하면 생각으로 속도가 빠르단 말이야.
음. 네.
칼로 하면은 속도 생각으로 느리거든.
네.
얘가 되게 빠른 거야, 칼이. 그 다음에 칼날 긴 거, 다음에 왼손잡이용, 오른손잡이용 이렇게 나눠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칼이 장점이 뭐냐면 숙련이 필요 없다는 거야. 큰 숙련도가 필요 없어. 칼처럼 숙련 안 하면 손가락 날리는 그런 일이 없어진다니까.
음.
그리고 속도도 되게 빠르잖아. 쭉 그냥 끌고 내려오면 되는 거잖아. 일단 안전하잖아.
네.
그 다음에 숙련이 필요 없잖아. 이게 숙련 될 게 뭐 있노, 이거.
한 두 번만 쑥 스킬이 보면은 바로 손에 붙어비는데. 우리 저 그 다음 주부터 이거 단말 다 할게거든.
네.
네가 전선 다 까고 다닐 거야.
알겠습니다.
손상 안 간다. 아니, 이게 사람 손이 이거 팔 정도 되면 전기쟁이 안 해야지, 이 사람아. <laughs> 야,